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인생은 왜 힘든 걸까 책 준비했어요. 오늘도 인생은 왜 힘든 걸까 한번 멈추어서 의심해보고 돌아보고 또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려 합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노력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대가 나에게 물었다. 그럼 얼마나 더 노력하면 될까요? 나는 답했다. 중요한 건 올바른 방법으로 노력하는 거야. 온 힘을 다해 애쓰고 있음에도 삶이 나아지지 않는다면 이유는 한 가지다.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잘못된 방법으로 노력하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은 밀어서 열어야 하는 문을 온 힘을 다해 당겨서 열고 있는 중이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아주 쉽고 단순하다. 그저 이 문은 당겨서 여는 문이 아니라 밀어서 여는 문임을 알면 된다. 그런데 누구도 당신에게 그것을 말해줄 수 없다. 당신만이 아니라 주변의 모든 사람이 조금의 의심도 없이 그 문을 당겨서 여는 문으로 알고 있기 때문이다. 가끔 정말 드물게 그 문을 밀어서 여는 문으로 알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당신에게 그 말을 해주기가 쉽지 않다. 모두가 당겨서 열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에서 밀어서 열어야 한다는 말은 당신의 귀에 가당치 않을 것이고 허공에서 속절없이 사라질 것이다. 간혹 귀에 가 닿았다고 하더라도 더 많은 다수의 주장 속에서 허튼 소리로 치부되거나 이상한 말을 하는 믿을 수 없는 허황된 사람으로 인식되어 오히려 비난과 무시의 화살에 노출되기 쉽기 때문이다. 옳음을 증명하기 힘든 어설픈 주장은 당신의 가슴에 가 닿기도 전에 군중 속에 묻혀버릴 것이다. 그러므로 당신의 삶을 진정으로 바꾸고 싶다면 노력을 더 많이 하려고 애쓰기 전에 내가 지금 올바른 방법으로 노력하고 있는지를 의심해 봐야 한다.
감정을 세심하게 관찰하다. 그대가 나에게 물었다. 내가 가는 길이 옳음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나요? 나는 말했다. 자신의 감정을 세심하게 관찰해봐. 우리는 무게를 알기 위해 저울을 이용하고 길이를 측정하기 위해 자를 사용한다. 그럼 지금 이 순간 내가 가는 길이 옳은 길인지 아닌지를 측정할 수 있는 도구는 무엇일까? 자신의 감정이다. 우리 모두는 자신의 내부에 원하는 삶을 향해 나아가도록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을 가지고 있다. 자신이 현재 느끼는 감정이 기쁨, 감사, 환희, 충만, 평화, 평온, 만족, 사랑과 같은 기분 좋은 감정들이라면 당신은 옳은 길 위에 서 있는 것이다. 하지만 지금 당신을 지배하고 있는 감정이 불안, 원망, 우울, 슬픔, 분노, 원한, 증오, 미움 등과 같이 기분을 안 좋게 하는 감정들이라면 당신은 틀린 길 위에 서 있는 것이다. 감정은 당신 생각을 측정하는 바로미터이고 당신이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가장 효율적인 도구이다. 개인이 느끼는 감정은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원하지 않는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고 어떤 사람이 되고 싶지 않은지를 알려주는 나침반이고 지표이다. 그런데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지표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그저 하나의 지표인 감정에 휘둘리며 살아가고 있다. 당신의 감정을 자신의 인생에서 나아갈 방향을 알려주는 지표로 받아들이고 제대로 활용할 수 있을 때 당신의 삶은 점점 더 좋은 방향으로 변화될 것이다.